흉골의 left right에 붙어 있는데요. 팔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근육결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입니다. 저희가 쓰는 기법은 이 근육결의 근육결 방향이 아니에요. 근육결의 직각으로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밑에 섹션 갈게요. 여러분 신경 쓰여 하시는 부유방 부위죠? 부유방 부위 마사지 그렇게 했는데도 안 빠지는 이유, 그 밑에 있는 체액 정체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그죠? 광대? 이게 줄 수 있나? 수술도 아닌데? 사각턱? 줄어들 수 있어요? 줄여드릴 수 있어요. 눈빛, 안광이에요. 안광. 어릴 때 아이들이 동안으로 보이는 이유는 물론 표정 근육 하방이 중력을 덜 받았으니 제자리에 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. 그러면 그 표정 근육들 하방을 막으려고 지방을 채우시거나 필러 주입하신 분들 어려 보이나요? 제대로 릴리즈 되고 쇄골 라인 되찾아야겠죠? 사각턱, 그리고 광대 축소에 주요하고요. 목의 변형을 풀어내는데 꼭 다뤄져야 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흉쇄유돌근.